바나나 폴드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엉덩이 주름 바로 밑으로 약간 바나나 모양으로 형성된 덩어리를 말합니다. 대부분은 지방흡입 후에 부작용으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분도 저희 병원에 오기 전에 4번의 수술 또는 시술을 했었던 분입니다. 결국 저한테 이 수술을 받게 되었는데 수술 후에 보시면 바나나 폴드도 없어지고 힙주름도 상당히 짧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바나나 폴드를 없애는 건 쉬운 일이지만 바나나 폴드를 없애게 되면 힙주름이 더 처질 수 있다, 이런 얘기를 여러 병원에서 들었었는데, 제가 이 바나나 폴드도 없애고 힙주름도 올릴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처음엔 믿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은 항상 하는 얘기지만은 모든 병원들이 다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병원은 최고의 병원은 아닙니다. 모든 병원들이 할 수 없는, 다른 병원에서 할 수 없는 것을 할 수 있는 병원이 최고의 병원입니다.